만실딱 만실딱 신나. 어디 한번 불러보자.
아, 나 진짜.
Hello.
자기!
아, 자기. 아니야, 나 솔직히 이, 나 멤버 듣고 솔직히 약간 트라우마 때문에 좀 힘들었어.
누나, 누나 안녕?
어.
배그 들어왔어요?
음, 어, 아가.
저 두 명 사이에서 내가 배그를 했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왜 이래?
아가, 가볼까?
아!
가볼까?
겁나 역겹네. 오랜만에 들으니까 더 역겹네.
아가아가의 트라우마.
<laughs>
그거 안 할 거지? 그 컨셉?
그럼 나는 아빠 컨셉 해야지.
어.
아빠, 아빠, 아빠
어, 아가.
아!
멸망전 탈락 축하해.
유하, 유하. 응.
그럼 여기 제일 연장자인 누나가 하죠?
이거 할까?
고.
고.
신혼집인데, 아가?
미친 새끼인가?
신혼집은 무슨 아, 아빠래잖아, 아빠.
약간 좀
아빠, 아빠 세장 가가는 두 번째 집이잖아.
두 번째밖에 안 돼?
뭐야?
내가 태어나고는 두 번째였어.
꽤 안 보여?
나 망했다.
일로와, 언니. 자기 일로와.
자기 나 망했어. 어떤 애랑.
어머. 빨래미였는데?
아! 잠시만요.
<laughs> 왜 저래, 왜 저래, 무슨 일이야?
마체테 들고 쫓아와. 개 무서워.
<laughs> 미친 새끼. 저 새끼 겐지야? 그럴 수 있어.
아, 근데 총보다 더 무서웠어, 저 겐지가. 뭐야? 저 알케이디 우리 팀이야? 누구야, 쟤?
<laughs> 만식이잖아.
아, 맞지.
옥상, 지붕, 지붕, 지붕 탄다. 저 일찜의 새끼.
어, 그러네. 일침의 세계래.
어, 진짜 뭐야, 이거?
아!
아, 뭐야, 아!
아!
아빠!
아! 파이 아버지!
아!
파이 아버지!
아!
하이, 아버지.
아, 진짜 없다, 뭐가. 응.
나도.
나 곧 죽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오른쪽!
아, 뒤에도 있네. 언니 이쪽으로 와줄 수 있니?
어디야? 아, 내가 살리,
어, 아이고.
누나.
괜찮아. 그래.
뭐야, 내 마이크 음소 뭐야, 이거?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괜찮아, 파이야.
뭐야?
응, 괜찮아.
언니, 혹시 만식이 개인 차단했어?
왜? 왜, 왜, 왜? 안, 소리 안 들리던데? 만식아? 잠시만, 설정 확인해볼게. 어? 차단 안 했는데? 만식이가 나보고 오더하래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다 만식이 탓임. 만식이네 팀 탈락했구나.
뭐야? 또 먹이는 거야?
아니, 아니, 그냥 고마워요.
경고, 오늘 만식이 골드한테 솔킬 따임.
골드한테 솔킬 따였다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만식이 얼마나 잘하는데. 그러지 마세요.
뭐야, 이거?
챌린저래요. 챌린저가 골드한테 솔킬을 딸 리가 없잖아요.
아, 둘이.
뭐, 뭐야? 누나 진짜, 저가 나이 안 맞았으면 진짜 맞았어요, 저한테.
응? 감사합니다. 히라츠킨 이렇게 고맙습니다.
그래서
만식이 여자도 때리는구나. 어린 여자는 때리는구나.
아, 뭔 소리예요?
출근 정금 사왔는데
뭔 소리야?
자기보다 어린 여자는 때리는구나.
출근자금로 사이즈 받아서 기분 좋음.
아, 와, 여기가,
어, 창고.
말한 거지?
여, 아, 여기가 더 무서워. 저라데 김성태보다는, 씨, 여기가 더 무서워, 나한텐.
에이, 그 골드가 더 무서워야 되는 거 아니야?
만추 라는
이 멤버에서 누가 제일 잘해요?
미안해.
수미파이가 둘 다 잘하지 않나?
에헤이, 말해, 뭐.
야, 차 온다. 차 온다.
누나.
아, 쟤 살리라.
만식이 개못함 내 수준. 그래, 근데 그 골드님은 누구셔?
그만. 그만! <laughs> 그만!
누구셔?
그만, 제발.
얘가 막 강만식 깐 방인가? 아니요, 저는 실드 방이에요. 여긴 거의 뭐 비브라늄 실드죠. 그럴 리가 없잖아요.
뭐 하실지요?
골드한테
치킨식
뭐,
야씨
이천 개.
그만.
챌린저인데 지겠냐? 미쳤냐? 만식이 얼마나 잘하는데.
왜. <laughs> 헤이, 카카오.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노래 좀 틀어줘. 꼭 굳이 여기서 먹어야 돼?
아, 말이 많어.
<laughs>
아, 되게 찰지다. 잘 맞네.
몰드한테 줬으면 이제 방송을 그냥 아예 평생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그냥 골드 방송하면 되지. 아, 만식이가 좋아하는
뭐라고요? 맛
저희, 저희, 아,
강아지 골든 리트리버.
<laughs>
<laughs> 만식아, 너 뭐해?
약이 있다. 어, 만식이 또 일바로 죽어?
나 죽어.
아니야, 만식아 괜찮아. 내가 보통 그 역할을 늘 담당해서 어떤 기분인지 알거든.
<laughs>
어, 되게 막 외로울 거야. 또 열심히 말 많이 하고 그래. 갈리오로 골드 블라디한테 따였다고?
누나, 뭐 내가 누나한테 잘못한 거 있어?
응. 만식이 그만 놀리세요.
뭐라고?
자, 자기 소개하는 거야, 언니?
지금
아니, 자꾸 놀리잖아. 맨날 먼저 죽어서 멸망전도 진 거 가요. 막 이러고 있는데 솔직히.
<laughs>
<laughs>
<laughs> 내가 봐도 속상해.
누나, 누나 더 나빠! 얘들아, 나 피자 먹을 건데 페페로니 먹을까?
그 골드 크로스트.
<laughs> 진짜 씨.
오케이.
야 파야, 야 파야 따로 다녀라 오빠.
야, 야, 이런
따로 다니라고? 알겠어.
<laughs>
잘 따로 다닐게.
오빠? 오빠?
아빠 아니에요?
아, 갑자기 오빠가 되네. 아, 여기 이 집안 복잡해. 아, 우리도 사, 사, 스쿼드 좀 해보자. 스쿼드 좀. 나?
스쿼드 아니었나요?
릴카 언니가 만식이를 이제 딜 넣는 건 그래도 친하니까 딜 넣는 거야.
스쿼드네.
안
응.
아, 솔직히 안 친한데 그냥 딜 넣어봄.
친하면 딜도 안 넣어. 더 이상 커버가 안 된다. 미안.
야,
<laughs>
못 건드렸어요.
아씨.
가자.
야, 그만해.
아. 어?
그만하라고, 딸꾹질.
와.
네가 뭔데 나한테 그만하라 말아야.
아니, 딸꾹질이 솔직히 자의로 막 했다 안 할 수도 없는데 와, 저걸 저렇게 말하냐.
야, 생리현상을. 아.
야,
난 아빠 없는 줄 아나.
가자.
파이한테만 관대하네.
파이가 제일 잘하잖아. 버스 타고 싶은가 보지. 못하니까. 골드한테 지니까. <laughs> 아! 아, 누가 나 때렸어.
수미집 만든 거냐는 게 뭔 말이야? 만들었다고, 만들었냐고 물어보신 거.
아,
뭐야?
제가 먼저 나 때렸어. 아, 쟤 골드한테 지고 왜 나한테 난리야, 진짜.
일로 와.
누가 골드한테 솔킬 따이래. 그리고 누가 멸망전 망하래. 왜 나한테 난리야, 진짜. 그만해야 되는데 반응이 너무 재밌어서 계속하게 되는 것 같아, 진짜. 어, 그냥 찰져.
재밌어서 계속 눌린다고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저렇게까지 반응 안 하면 안 때리는데.
아니, 어떤 미친놈이 자꾸 차를 타고 와. 차도 쓰고 달구지 같은 거 타가지고.
<laughs> 달구지.
괜찮아. 총알바지 쓰면 돼.
<laughs>
주변에 사람 있다. 조심해.
오케이.
아, 이제 집중 좀 할까?
응?
지읒.
만지가 있잖아. 우리랑 너무 안 떨어지면 안 될까?
응.
그래도 네 명이서 하는 게 스쿼드 할 때는 더 좋아서 네가 계속 죽으면 만시가 제일 못해요.
어, 뭔 소리야. 내 제일 잘하는데.
집중, 집중.
음,
네.
이거 비 와서 사운드 안 들린다. 조심해야 돼.
응, 맞아, 맞아. 초입에 없는 거 같거든, 파, 파이난?
음,
얼른 와야 돼, 얼른. 지금 바로 와야 돼.
어, 일단 거의 붙었어.
가는 중.
어, 씨발, 뭐야.
야, 뒤에서 쏜다, 우리.
어, 괜찮아. 올 수 있으면 내, 너, 능, 능선으로 내려와. 어차피 걔네 다 와야 돼.
깜짝이야.
이거 우리 오는 거 좀 봐줄 수 있어? 왼각에 있었거든?
어,
아니, 보고 보일 수 있는데 좀,
어, 안 보이면 괜찮아.
만식 오빠 일단 와.
좀
일단 와서 써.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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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와, 와봐.
나이스, 자기장. 바위.
바위에 있어, 바위.
이백칠십오 바위.
어허.
음.
우리 근데 마을 안에 있는 거 조심.
음흠.
나 안에 있었어.
한 대, 머리 한 대. 어, 폭탄 우리한테 온 거야?
아, 뒤질 뻔?
어, 앞에서 싸운다.
쟤네 싸우고.
안에 있다. 마을에 있네.
어, 보인다.
폭 어디서 깐 거야, 근데?
내 쪽. 백오십 방향. 바깥에.
하나 킬 뺏었어. 나이스.
돌 죽은 거야?
바위에 있던 애 올라갔어. 바위에 있던 애 올라갔어. 선으로.
아우, 진짜 무빙 개현란하네.
스킬을 와야 되는데? 반대로 갔나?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다.
아, 우리 자리 좋다. 우리 자리 좋아. 쟤네 다, 다 건너와야 돼.
아, 건너야 될 것 같은데.
건너야 될 것 같은데.
야, 집 들어왔다, 뭐야?
어디? 나이스.
근데.
죽여버려. 저, 아, 모르겠다.
아, 씨발, 뭐야.
아, 어.
뭐야? 아, 여기 숨어있구나.
아, 죽었네.
천천히, 천천히.
나, 나 죽은 곳, 거기. 그 방향.
나
얘,
수류탄 던져.
완전 갇혔거든?
얘 누구야? 릴카 누나. 거기 말고 그, 기어, 기어다녀, 걔.
폭탄이, 나 없어. 아, 나 일부러 그냥, 아, 기어다닌다고? 지금 우리 셋, 셋, 삼 대 삼?
어, 팬형 안녕하세요.
아.
천천히, 천천히.
응. 거기 혹시,
어, 걔,
뭐야, 이거.
기어다니는 애 죽은 거야?
어, 나이스.
어, 걔, 걔, 걔 없어.
오케이, 나이스. 잘.
그럼 나와야 돼, 이제 걔네들.
아, 근데 나 죽는다.
내 왼쪽, 내 왼쪽.
그거 너네가 봐줘야 돼.
왼쪽에 있어?
어.
역시 중계권을 만식님이 가져갔네.
우리 바로 앞에.
아, 나 쏜다. 오케이, 집 뒤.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씨.
오!
나이스.
오!
나이스! 이거지!
아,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지. 치킨, 치킨.
게임 너보다 좋아, 이.
아, 이게 치킨이지.
잘 맞는 거지.
아싸, 개머리판.
아이고, 음, 얘기 왔죠.
네네.
와서 꿍꿍 됐어. 야옹야옹 했어.
어, 왜, 가방이 왜 일 가방이지, 계속?
드디어 팬가입하네요.
별로 안 돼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산낙지 왔어요. 산낙지.
아, 산낙지 먹고 싶어, 언니.
<laughs> 산낙지 왔대.
그러지 마.
아니, 올라가는 건 안 돼. 어허. 그거 물면 안 돼. 물지 마. 얍.
야, 야.
삼 배라도 줄까? 언니 여기 삼 배? 삼 배.
좀 개걸스럽게 쳐먹어가지고 좋아할 것 같은데, 사람들.
안 돼. 야, 물지 마. 민용.
개 무섭다.
누가 이길 것 같나요?
야, 안 보여. 아, 안 보여. 아, 씨, 이거 진짜 고양이 때문에 죽었다. 안 돼, 나 릴 설치.
아, 뭐야.
헐.